안녕하세요, 세은이에요. 오늘은 발레 시간에 발레를 배워볼 거예요. 어떤 걸 할 거냐면 바로 빙그르르 plié를 할 거예요. 자, 그럼 보여줄게요. 먼저 앙호를 만들고 발 밑을 보세요. 여기 새싹발 일 번 발을 해주고 앙호를 만들어요. 그 다음에 빙그르르 한 바퀴 돌 거예요. 한 바퀴 돌고 나서 다시 양발을 만들고 빙그르르 돌았어요. 빙그르르 돌면서 중간에 앙호를 떼는 것도 만들어줘요. 떼고 떼, 떼면 plié 바짝 뛰어주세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봐요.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더 배울 게 있어요. 앙바, 아나바, 아나, 앙바, 아나바, 알라스콩, 앙호를 해볼 거예요. 먼저 밑으로 손, 동그라미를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위쪽으로 이 층으로, 그 다음에 삼 층에서 벌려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plié 바짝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알라스콩 plié 바짝. 그 다음에 위쪽으로 O처럼 손을 쭉 뻗어서 동그라미 만들면 오. 그럼 우리 같이 손과 발을 이용해서 함께 다시 해볼까요?
Ready?
자, 앙바, 아나바, 알라스콩, 앙호. 한 번 더 앙바, 아나바, 알라스콩, 앙호. 다음엔 팔로는 한번 팔을 만들어 볼게요. 일 번 팔, 이 번 팔, 삼 번 팔, 사 번 팔, 오 번 팔, 육 번 팔, 칠 번 팔, 팔 번 팔, 일 번 팔부터 팔 번 팔까지 배워봤어요. 그래서 언니가 오늘 준비한 게 뭐냐면 놀랬죠? 그래서 짠! 불빛이 나온대요. 세은이가 오늘 한번 다이소에서 예뻐서 사, 사봤어요. 오늘 발레는 여기까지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